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현대시, 현대시 제일 처음에 아마 나왔던 것 같은데 현대시 두 편. 첫 번째 김광균 선생님의 성호부근, 두 번째 이성선 선생님의 논두렁에 서서. 자, 이번 고일, 고이, 고삼 제가 순서대로 이제 문학 전체를 맡아서 문제도 집필을 하고 작품 정리도 하고 이렇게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는데 많이 힘들었거든요. 선생님 뭐가 힘들었는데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많이 많이 익숙한 작품, 저희 강사들 선생님들에게 매우 익숙한 작품이 나오며 어떤 자료를 준비를 하고 이러한 과정이 조금은 수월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금 김광균 선생님의 성호부근도 매우 익숙한 작품이 아니거든요. 김광균 선생님의 예를 들어서 추일서정, 이러한 작품들이 매우 유명하고 많이 익숙한 것이지 이 성호부근은 많이 익숙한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성선 선생님께는 죄송하지만 처음 들어봅니다. 제가 모든 국어 선생님들이 그 시를 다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시를 <laughs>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시집을 막 사서 평소에 하루에 뭐 일주일에 뭐 몇십 권씩 시를 읽고 시집을 읽고 절대 그러지 않거든요. 솔직히 선생님은 처음 들어봅니다. 이런 낯선 작품이 나오면 선생님도 많이 힘이 듭니다. 이런 걸 준비를 할 때. 그러면 문제를 푸시는 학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잊지 마세요. 앞서 어떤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를 푸는 겁니다. 답을 맞추는 거잖아요. 목적 자체가. 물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글을 잘 읽는 것이지 글을 잘 읽는 것을 확인하는 시험은 아닙니다. 문제를 잘 맞추는 과정에서 글 읽기 능력의 판단이 되는 겁니다. 말장난 같지만 <clears throat> 문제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왜 지문부터 읽습니까? 양철로 만든 다리 하나 수면 위에 떨어지고 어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왜 그럽니까? 시를 감상하는 게 아니잖아요. 바로 그냥 뭐 보는 겁니다. 발문 보는 겁니다. 가와 나는 음성상징어를 사용하여. 그럼 이제 이건 개념 이론이죠. 음성상징어가 뭔지는 알아야 되고, 그럼 이제 눈으로 훑습니다. 음성상징어 있는지 없잖아요. 그러면 슬래시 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 보세요. 누워있다, 선명하다, 현재 시제죠. 스며든다, 빛을 하다, 얼어붙고 다 무슨 시제잖아요. 현재 시제잖아요. 다 이 번이잖아요. 그리고 바로 몇 번 가는 겁니다. 삼십이 번 가는 겁니다. 자, 보기 힌트죠. 보기 힌트를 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가를 감상을 하는 건데 이 다섯 개를 중심으로 감상을 하는 겁니다. 하나하나 완벽한 의미를 파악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자, 그러면 나만 남잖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물론 내신 대비에서 이 지문이 나온다 라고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상세한 설명이 들어가 있는 자료도 제공을 하고, 그거 구입을 한다라고, 구입을 해야 된다라고 들었는데 얼마예요? 천오백 원입니다. 비싸죠? 비쌉니다. 하지만 지금 다 보여드리잖아요, 사실. 그래서 정지하셔가지고 시험지 꺼내놓고 일일이 옮겨 적으라는 것은 아니지만, 어, 한번 여기, 아, 홀로 외로움 쓸쓸함. 어, 왜 외롭지? 혼자 있으니까 쓸쓸함. 혼자 있으니까 쓸쓸하겠죠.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도 달아놓았죠. 화자의 현재 상황과 정서를 확인하는 형태로 문제를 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출제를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유튜브 자료를. 물론 조금의 여유가 되어서 이제 구입을 해서 사, 사실 저희가, 저희가 이 정리된 자료들, 이 분석 자료들은 저희들이 이 모의고사도 그렇고 수능 특강도 그렇고 다 보여드리거든요. 정지 정지만 하시면 사실은 구입을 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다 제공을 해드린데 문제까지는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문제를 어떻게 <laughs> 정지를 해서 어떻게 해드립니까? 그건 이제 해드릴 수가 없어서 못하는 거고, 그래서 뭐 사실은 분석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저희 유튜브 자료 활용하시고 문제 조금 더 풀어보고 싶은 일부 단원들 있잖아요. 모든 단원들 다 구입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부 단원들 구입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만 구입하셔가지고 이용하셔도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말씀드렸고, 작품 내용 보시면 성호부근이라고 하는 작품은 호수, 호숫가 근처에서 바라본 모습들을, 모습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상황을 떠올린 겁니다. 자, 그냥 시간 관계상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됐나요? 정지하셔가지고 보셨나요? 자, 이런 작품이었고, 자, 두 번째 작품 논두렁에 서서가 매우 낯설었기 때문에 이 작품 한번 보여드리면, 갈아놓은 논고랑에 고인 물을 본다. 화자가 바라보고 있는 거죠. 고인 물을. 그것을 바라보았더니 마음이 직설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행복해진, 행복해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
이러니까 행복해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늘 홀로이던 내가, 아, 과거에는 화자가 늘 혼자였는데 방금 물 속에는 나뭇가지가 있고 햇살이 있고 새 그림자가 있고 화자의 얼굴까지 쫙 다 같이 다 같이 있죠. 그래서 혼자 있지 않는 겁니다. 외롭고 쓸쓸한 처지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누가 높지도 낮지도 않는 평등한 상태입니다. 그 속에서는. 그 안에 나는 거꾸로 서 있습니다. 자, 거꾸로 서 있겠죠. 비춘 모습, 물 속에 비추어진 모습이니까. 근데 보세요. 아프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즉, 거꾸로 서 있는 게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왜 아프지 않다라고 했으니? 산도 같이 거꾸로 누워 있습니다. 늘 떨며 우왕좌왕이던 안 좋았죠? 과거에는. 근데 지금은 함께 있어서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정리를 해 볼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